안녕하세요, 캄쵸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제 차 운전석 휀더 라인 여기 엣지 부분에 하얀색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돌빵이 나서 이쪽에 살짝 녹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붓페인트로 보수를 하기 전에 먼저 이런 녹제거제 같은 걸로 여기에 뿌려주시면, 지금은 녹제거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일단 먼저 작업을 했는데 이렇게 환원 반응이 생기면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휠 세차하실 때 철분 제거제 사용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되면 여러 번 정도, 한 저 같은 경우에는 뿌리고 좀 기다렸다 닦고 그 작업을 한 9번에서 한 10번 정도 반복하고 지금 원철판이 지금 드러났습니다. 원래 그 전에는 녹이 이렇게 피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제거 작업을 먼저 하고 물티슈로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닦아, 이렇게 저기 녹제거제 깨끗하게 닦아주고 또 수건으로 수분 제거한 후에 이제 지금 붓칠만 하면 되는 단계입니다. 이거 붓칠할 때 얘 같은 경우에는 붓으로 하면은 좀 그렇고 부위가 작다 보니까 이 붓펜에서 여기 이렇게 핀으로 된 부분 있죠. 바늘처럼 된 거. 흔들어 주시고 쭉 눌러서 방울 져서 올라오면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한번 닦아주고, 자, <laughs> 이 상태에서 한번 보수를 해보겠습니다. 패인 부분만 그냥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이걸 칠할 때 패인 부분만 정확히 칠하지 마시고 살짝 그 주위를 덮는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페인트는 칠했고 이게 이제 굳으면서 약간 이렇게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살짝 더 저는 더 칠했고 약간 두껍게 칠해놨습니다. 최대한 옆으로 펴서 발라볼게요. 부착이 잘 되게끔 잘 붙어있게.
네, 이렇게 칠해주면 끝입니다. 잘 굳혀주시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욕심내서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보기 싫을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최대한 그 면에 맞춰서 이렇게 발라 놓으면 걔네들이 굳으면서 살짝 수축하거든요. 그래서 수축하면 이제 주변 면보다 레벨이 안 맞아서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을 텐데 거기다 덧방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여기 휀더 모서리 라인이고 잘 보이지도 않고 여기에 이제 돌 같은 게 많이 튀니까 그냥 보호가 잘 되라는 의미에서 그냥 두껍게 칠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원칠보다 이런 추가적으로 이렇게 붓펜 보수하는 데는 나중에 또 돌을 맞거나 하면 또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아무리 잘해도 결속력이 그렇게 좋지 못한가 봐요. 말 그대로 녹이 더 나지 않고 그냥 철판을 가려주는 목적으로 보수를 한 거라서 잘 붙어 있길 바랄 뿐입니다. 그래서 아까 최대한 살짝 저는 더 오버되게 발라서 옆으로 최대한 퍼뜨렸습니다. 더 잘 떨어지지 말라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